여러분, 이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산골 소년이 아, 다래순 채취하러 왔다가 단풍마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잠깐 짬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해서 예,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풍마라는 건데요. 이게 잎이 약간 단풍잎처럼 생겼죠. 제법 굵기가 실합니다. 이 보십시오. 저쪽에도 있는데 어, 어, 굵죠. 예, 굵습니다. 상당히. 예, 이 단풍마라는 것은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 음, 상당히 효능이 뛰어납니다. 저도 이거를 그냥 아유 뭐 약이 되면 얼마나 되겠어 하면서 처음에 이 산골에 들어왔을 때 단풍마인 줄 알면서도 워낙 뭐 세상에 좋다는 것이 많으니까 어, 집 뒤편에, 오두막 뒤편에 이게 상당히 많았어요. 계속 뽑아 제꼈습니다. 어, 뭐 정확히 어디가 좋은지는 저는 그때는 몰랐었죠. 그냥 음, 단풍마도 약에 쓴다, 어, 그 정도만 알고 있었고 어, 했는데 제가 좀 알아보니 이게 뭐 이것도 팔방미인 중에 하나네요. 근데 제가 이거 <laughs> 다 거론하면 또 약장사 같은 느낌이 들어서 별로 그렇게 거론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뭐 단풍마의 효능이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열, 생각나는 대로 예, 뭐 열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달여 먹으면 피를 원활하게 하고 어, 진해, 그러니까 기침이 기관지 쪽에 좋은가 봐요. 그 뭐 거담, 음, 그 가래도 제거하고 만성 기관지염 있는 사람들한테 좋고, 또 뭐 소종, 그러니까 저기 뭐야 뭐야 저 저기 그러니까 여, 여, 염, 염증 염증 제거겠죠. 예. <coughs> 그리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여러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인터넷 검색해보면 뭐 관절에도 좋고 뭐 요통에도 좋고 통풍에도 좋고 어, 기억이 잘 제가 안 날 정도로 좋습니다. 단풍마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시골에 이 산기슭에 가면은 덜어 볼 수 있어요. 이거 뿌리 굵은 거 딱 만나면 한 군데서 정말 상당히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걸 만약에 어, 사서, 사서 드시려 해도 꽤 가격이 꽤 나갑니다. 예, 단풍마. 그리고 또 뭐 사서 저기 뭐 음? 건재상에 사다 보면은 국산이 아니라 또 이상한 또 중국산 이런 것일 가능성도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예, 다 약이 되고 채소가 되고 그렇습니다. 예, 단풍마 꼭 기억해 두셨다가 검색 한번 해보시고 어, 뭐 이게 어디 야외 나가셨을 때 있으면 불법이 아닌 이상 예, 여러분들 채취해 가지고 건강하게 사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단풍마 소개였습니다.